감사로 기다리자는 말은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신뢰하면서 감사의 마음으로 인내하자는 것입니다. 2월 12일 상고심에 사랑하는 아들의 자유를 기다림에 불안이나 조급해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50편 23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의 감사의 기도를 들으시고 돌을 옮겨 주시고 살려 주옵소서. 요한복음 11장 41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는 자에게 구원의 복을 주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게 하시고 그를 구원해 주옵소서. 누가복음 17장 19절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감사하는 자를 사자 굴에서 건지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무릎을 꿇고 감사하오니 그를 사자의 입에서 구원해 주옵소서. 다니엘 6장 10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감사할 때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캄캄한 어둠에서 감사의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오니 고난에서 나오게 하옵소서. 요나 2장 9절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